고고다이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야, 이게 뭐야?
고고다이브 콘텐츠팀 박별입니다.
고고다이브 강사 김기훈입니다.
오늘은 물속에서 다이버들이 할 수 있는 잡기술을 배우기 위해 merman <laughs> 김기훈 강사님을 모셨습니다. 야, good good. 오늘 어떤 거 알려주실 계획인가요?
오늘 우리 버블링, 버블장풍, 그리고 버블 하트까지 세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버블링 알려드릴 건데요. 버블링이 뭐냐면 우리 물속에서 혹시 도너츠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도넛 공장, 도넛 굽기.
<laughs> 맞아요. 우리 입으로 물속에서 도넛을 만들 수 있는데 그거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버블 장풍은 공기를 잡아서 앞으로 도너츠를 보내는 걸 말합니다. 보시면은 이걸로 나중에 잡기술 배우면 공 쓰러뜨리기도 할 수 있어요. 볼링 뭐야, 말이 안 나와.
누굴 쓰러뜨려?
아니, 볼링 공 같은 거 세워놓고 이걸로 쓰러뜨리게 하거든.
오, 진짜요? 재밌겠다.
버블 하트는 우리 공기를 뱉어서 하트를 만드는 걸 말해요. 요거는 플러팅 기술. 플러팅 기술. 마음에 드는 사람한테 버블 하트.
우와, 설렌다.
<laughs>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첫 번째로 장풍은 어떻게 할까요?
풍은 일단 손으로 공기를 내려줘야 돼요. 공기를 내리고 공기가 멈췄을 때 요 사이, 이 두 번째 마디 사이로 공기를 스냅을 이용해서 밀어주셔야 됩니다. 스냅을. 이럴 때 손을 이렇게 크게 밀면은 안 만들어져요. 여기 사이에 공기를 가둔다고 생각해야 돼요.
여기, 여기, 여기.
요 사이에 스냅을 이용해서 탁 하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은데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 잘 안 돼, 생각보다. 자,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해요. 물을 너무 많이 잡으면 안 되고 적당량을 잡고 공기 방울들이 크면 안 돼. 자잘한 공기들이 많이 모였을 때 훨씬 잘 됩니다.
그럼 여러 번 치는 게 나아요?
아니죠. 한 번만 했을 때 공기를 너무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면 공기 방울이 커서 손가락 두 개나 날로 공기를 만들어요. 그러면 훨씬 더 공기들이 자잘하게 나와서.
가볼게요. 잘하네.
잘하더라.
<laughs> 한번 방금 배운 제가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아, 방법은 맞아요.
방법 맞아요?
방향은 맞아.
근데 뭐가 문제야?
스냅이 조금 약하고 공기가 멈췄을 때 해야지.
공기가 멈췄.
공기가 내려가고 있으면 안 되고 올라가고 있으면 안 돼. 딱 완전 힘이 0이었을 때. 무슨 말인지 알죠?
오케이, 해볼게요.
손을 모아야지. 마디를 붙여야지. 이렇게. 마디가 붙지도 않고 되잖아. 주먹을 꽉 쥔 다음에 꽉 쳐. 하고 이렇게 나처럼 해. 아니, 여기 다 붙여서 여기를 착 쓰는 거지. 큐.
큐! 액션! 버블링 알려주세요.
버블링이요?
네.
자, 버블링은 물속에 내려가서 이 모양이 가장 중요해요. 이 모양은 O, 우리 O 모양을 해야 되고, 혀는 메롱. 메롱을 하는데 이때 혀가 뚱뚱해야 돼. 혀가 길게 얇게 나오면 도넛이 금방 깨집니다. 자, 쉽게 깨지고 이 모양 O, 요 모양으로 돕 발음을 하면 도넛이 형성되는데, 이때 공기를 넣으면 넣을수록 도넛이 크게 만들어집니다. 처음에는 얇게 하는 게 훨씬 더 편해. 근데 내가 도넛을 크게 하고 멀리 보내고 싶으면 공기를 좀 채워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내려가면서 만든 조류를 없애야 돼요. 그래서 한 3초에서 5초 정도 기다렸다가 입술이 수평이 되게, 수평인 상태에서 도넛을 만들어야지 확률이 훨씬 많이 올라갑니다.
왜 수평으로 해야 돼요?
이렇게 휘어 있으면 도넛이 한쪽이 더 공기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금방 깨지겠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낮은 수심에서 버블링 잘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사람을 밟아주면 됩니다.
혀 내밀고 공기 채워. 아, 마시면 안 되지. 침 뱉는 것처럼. 아, 그치. 근데 하면 안 돼. 끊어야 돼. 아.
하트 알려주세요, 하트.
버블 하트요?
네.
버블 하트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손으로 그냥 하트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손으로 물을 잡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하트를 그리는데 손을 크로스하고 내가 공기를 뱉으면서 이 물을 잡아서 하트를 만들어줘야 돼요. 근데 이때 손을 크로스 끝까지 해줘야 돼. 그래야지 하트가 나옵니다. 어렵지 않죠? 끝!
손 모양은요?
손 모양이 하트야. 하트하고 이렇게 모아서 손 물을 잡고 크로스까지.
이렇게 앞으로 펴는 거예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게 너무 어려워요.
서 있는 게 뭐야?
서서 하트를 해야 되는데.
뭐 head up이 힘들다고?
네.
Head up이 힘들어요?
네, 어떻게 해요?
초보자는 하기 힘들어요. 결이는 더 못하는 것 같아. 몸의 밸런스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저 프리다이버입니다.
프리다이버 자격증 준 사람 누구죠? 누가 줬어? 머메이드 자격증 있지 않나요? 어떻게 된 거죠?
머메이드 스쿠버 프리 다 있는 사람. 나. All 다이버. <laughs> 오늘은 기훈쌤에게 바다에서 할 수 있는 잡기술들을 배워봤는데요.
버블링, 버블 장풍, 버블 하트까지 세 가지 배워봤어. 버블 하트 신종 플러팅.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마스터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하트 해준다고. 버블 하트 해준다고.
하트, 신종 플러팅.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
이거 연습 이거 하잖아.
맞아. <laughs> 이번에 최종 화면으로 써줄게요. <laughs> 해봐.
뭐라고?
이렇게 한 10초 동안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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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